지금 하는 건가? 오, 이렇게 되는 거네. 형 했어요. 연결됐어요. 오, 안녕하세요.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단장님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영호 형, 안녕. 형, 안녕. 와우. 진짜 신기하다. 라이브. 근데 몇 명 들어왔는지 어떻게 보지? 어디에 보는 거야?
지금 1,500명.
1,500명이요. 와, 오, 신기하다. 여러분, 저 지금 스케줄 가고 있는데 차 안에서 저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 해봅니다. 신기하네요. 이렇게 좀 스타일 이렇게 좀 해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저 라이브 방송 처음인데 여러분 어떤가요? 아, 정말 신기하네요. 허허. 근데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이제 라이브를 시작했는데. 여러분이 궁금하신 거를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스키타, 보드타? 영호 형이 보내줬네요. 저는 스키를 탑니다. 보드 잘 못 타서요. 오늘 스케줄 건강하게 다치지 말고 알겠습니다. 단장님 오늘 안 오세요? 안경 이거 알 없는 거예요. 이거 패션 안경. 패션 안경입니다. 여러분, 이제 저도 1년이 지나면서 15살이 돼가지고요. 이제 중학교 2학년입니다. 이제 중2병이 올 수도 있는데요. 중2병이 안 오면 좋겠습니다. 저도. 네. 선화 어때요? 선화예중 일단 예술학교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반 학교에 있다가 예술학교에 딱 가니까 일단 그냥 국수사가영 이 과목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실기도 하고 막 이렇게 음악 관련된 공부들을 더 추가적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이렇게 새롭고 학교가 그래도 이제 제가 음악을 하니까 음악 학교랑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학교에 있던 것보다 더 재밌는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이랑도 많이 친해져가지고요. 그래서 저 친한 친구들이랑 막 학교 가면 축구도 하고 그리고 가끔씩 놀고 합니다. 네. 동원이 공부 잘해요? 저는 공부는 여기까지. 네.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는 않아요.
무슨 스케줄 가고 있어요? 저는 지금 그 사랑의 콜센터 연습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 뭐지? 사랑의 콜센터 처음 하면 그 이렇게 처음에 노래 나오면서 오프닝 무대 하잖아요. 오프닝 무대 그거 춤 맞추고 이런 거 연습 사전에 원래 하거든요. 그거 연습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직 변성기 괜찮아요. 저는 일단 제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성장이 좀 느린 것 같아요. 원래 다른 친구들은 이빨도 이렇게 다 나고 또 키도 저보다 더 크고 그러잖아요. 변성기도 다 와가지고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 목소리도 남자같이 딱 굵게 나고 막 그런데 저는 이게 이빨도 여기 이 두 개가 빠져가지고 잘 안 났었거든요. 이제 조금씩 나고 키도 다른 애들에 비해서 좀 작고 그래서 저는 아직 변성기는 안 온 것 같아요. 음이 그래도 저번에랑 똑같이 옛날 좀 올라가거든요. 그래도 조금은 낮아졌지만 키는 157.6입니다. 정확하게 제가 쳐봤거든요. 그때 마일린 형이랑 집에서 키 이렇게 재면서 봤는데 157.6입니다. 서원이 하트 안 눌러줬어요. 아, 제가 정말 그 태연이랑 서원이랑 정말 너무 둘 다 잘했는데 이게 데스매치다 보니까 한 명은 한 명을 누르고 한 명은 안 눌러야 되는 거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제가 진짜 서원이한테 눌러주고 싶었는데 근데 또 너무 네, 제가 좀 죄송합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그때 그 뭐지? 저는 몰랐는데 방송 미스트롯 방송을 보니까 뒤에 그 서원이가 제가 하트를 안 눌러줘서 서운했다고 그렇게 인터뷰할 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그때 큰 죄를 지었구나. 그때 방송을 보면서 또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또 전부 다 잘하고 그래서 또 그때가 아니더라도 또 기회가 많잖아요. 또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하니까 그래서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도 이제 이번 주 목요일에도 또 이제 그거 하잖아요. 미스트롯. 미스트롯 다음 편에는 이제 데스매치 남은 것도 하고 또 그 이제 에이드전 있잖아요. 저희 패밀리가 또 됐던 거 그거 에이드전도 이제 하거든요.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월화에는 볼 거 없네요. 여러분, 화요일인가? 형, 저 아내만 화요일 맞죠? 여러분, 저 화요일에 그거 하잖아요. 그 아내맛. 저 아내맛 화요일 하고, 금요일 사랑의 콜센터, 그리고 목요일 미스트롯. 아내의 맛 본방사수. 네, 감사합니다. 본방사수 해주십시오. 네, 화요일마다 나오는 거예요. 화요일마다. 지금 Top6 중에 누구랑 제일 친하게 지내요? 아, 저는 다 친하죠. 다 정말 제가 여러 인터뷰에서도 하는 말이지만 정말 피는 안 섞였지만 친가족 같은, 네, 그렇습니다. 네, 정말 가족이죠. 그냥 이제 경연으로 만나서 알게 됐지만 이제 가족이죠, 그래도. 네. 제주는 안 오나요? 어떤 거요? 콘서트요. 제주 아직 잘 모르겠어요. 콘서트 어떻게 할지. 동원이 방학이에요? 네, 저 이제 방학해서 2월 1일까지 방학입니다. 그래서 아직 좀 남았어요. 아주 재밌게 방학에 놀고 있습니다. 밥은 이제 출발하기 전에 돈가스 먹었어요. 돈가스 먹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안경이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저 이거 안경 이거 좀 멋있어가지고 저도 계속 끼고 있어요. 네. 네. 여러분, 오늘 라이브 방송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요. 정말 재밌어서 다음에도 한번 더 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하고 또 자주 이렇게 그냥 라이브 방송 소통하면 재밌으니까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저 많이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